안녕하세요, 솔휘트니스입니다. 오늘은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숄더 프레스 머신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시트 높이 조절부터 해보겠습니다. 높이를 조정해 손잡이가 어깨 높이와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세요. 발이 바닥에 안정적으로 닿도록 위치를 조정해주세요. 초보자 회원님들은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해주세요. 등을 패드에 밀착시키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허리는 과도하게 젖히지 마세요. 손잡이를 잡고 위로 들어 올려 준비 자세를 잡습니다. 숨을 들이마신 후 팔을 천천히 내렸다가 올리면서 숨을 내쉽니다. 팔을 올릴 때 팔꿈치가 완전히 펴지기 직전까지만 올리고 천천히 내려서 돌아옵니다. 십 회, 십이 회를 삼 세트 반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너무 무거운 무게를 사용하면 어깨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반동을 이용하지 말고 근육의 힘으로 천천히 밀어 올려주세요. 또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손잡이를 손바닥 전체를 감싸서 쥐어주세요. 오늘은 숄더 프레스 머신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꾸준히 연습하면 어깨 근력이 확실히 향상될 거예요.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정보로 찾아올게요. 솔휘트니스와 같이 득근하세요.